저는 오늘 핀과제이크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. 이게 조금 어려울수록 쉽거든요. 짜증나면서. 아, 여러, 이걸 핀과제이크 게임이라고 치시면 됩니다. 아, 이 위에가 뭐냐면, 그 뭐냐, 막 그림 그려서 앱 들어가고 그런 거예요. 제스처. 제스처요. 이 손가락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이건 핀과제이크라고 쓰면 돼요. 이런. 전 역시 오늘도 재수가 없군요. 제가 오늘 이걸 오랜만에 해서요. 타임. 이게 은근 중독이 되더라고요. 진짜요. 은근 중독. 이런. 아, 이럴 때 진짜 짜증나죠? 여러분들도 이 게임 하지 마세요. 할 사람 하세요. 전 상관없으니까요. 이게 은근 짜증나요. 진짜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해봤는데 이거 어렸을 때도 제가 많이 했었는데도 이게 꽤 어려워요. 이럴 때 막 꺼지는 사람이 있어요. 이건 사기입니다. 아, 진짜 이거 은근 짜증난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진짜 은근 짜증나요. 이 게임 제가 추천한 거 아닙니다. 제 친구가 알려줘서 한 겁니다. 근데 해보니까 뭐 재밌긴 재밌어요. 이럴 때 파! 짜증나죠. 저희 친구는 잠시만요. 저희 친구는요 끝까지 다 갔는데 이쪽 끝에서 어렵다고 해요. 그 이쪽 다음에 이쪽 다음에 이쪽 다음에 이쪽 있거든요. 이쪽 끝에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전 아직 캔디 왕국이고 전 아직 계속 이어서 해야죠. 아, 쓰면 안 돼. 거의 마지막쯤 갈 때 어쩔 때 써야 됩니다.
아, 제가 이걸 오늘 오랜만에 찍거든요. 그렇지 않나요? 아, 진짜 짜증나. 이걸 이렇게 오래 하고 있어야 돼요. 이걸 이 단으로 해야 돼요. 그냥 점프하시면 좀 곤란하거든요. 이렇게 먹으셔야지. 이렇게 이 단 점프하시거나. 절대 막 완전 시급했거든요. 안 돼! 이런, 이럴 때 진짜 팍 끝나죠. 아, 진짜 짜증난다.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